원장님, 예전에는 뾰, 뀨 이런 엄청 존재감이 강한 입술들이 유행이었는데 요즘 유행하는 입술은 어떤 거예요?
아, 요즘 유행하는 거는 첫 번째가 뀨 싫어요. 유 되게 싫어요. 요즘 다 그래. 지금 한 5년 전까지 계속 우리나라는 필러를 엄청나게 많이 이렇게 했었잖아요.
음, 네.
그러다가 이제는 다시 자연스럽게로 돌아갔기 때문에 지금은 티나지 않게 약간 볼륨감 있게 입꼬리 살짝 올려주세요.
음,
그 정도.
음, 네.
해외 환자들은 다시 화려한 걸로 가고 있고 어느 순간 또 다시 돌아가겠죠.
음. 러시안 립 필러 아시죠?
알죠, 알죠. 러시안 이 필러는 우리가 인스타에 검색으로 입술 필러 하면 러시안 이 필러 많이 나오잖아요.
네. 네.
근데 사실 우리나라 동양인 얼굴에는 안 맞는 거죠.
음,
동양인들은 제일 많이 요구하는 거는 입꼬리 살짝 올려주세요. 인중이 긴 거를 좀 짧게, 짧게 해주세요.
음,
근데 러시안 입술은 어떻게 생긴지 알죠? 그거는 약간 외국인 입술이죠. 시술 방법도 달라요.
음. 아, 달라요?
달라요. 우리는 입술을 좀 안쪽으로 넣어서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라고 하면 그거는 좀 얕게 넣어서 여기 뒤집어서 붙이는 거예요.
네. 음, 음,
정면으로 보면 안 보이겠지만 이렇게 살짝 뒤집으면 경계가 보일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뒤집어줘야 돼요. 그러니까 그거를 한국 사람들이 하면 좀 웃기지 않을까?
음.
갑자기 피디님 입술이 안젤리나 졸리가 됐어. 그러면은 이상하지.
이상할 것 같은데요? <laughs>
아니 뭐 제 입술 그런 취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수 있고 그건데 뭐.
음.
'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.